자, 우리 가정 축복이 있는 월삭 예배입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잘 일어나셨군요. 인사 한번 나누세요. 잘 일어나셨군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아침부터 그냥 예, 평소에 안 빗는 머리 또 빗고 올려 또 그냥 어떤 분은 또 성실하게 꼭 루즈까지 칠하고 와서 너무 감사하네요. 자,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clears throat> 예, 구약성경 백십일 페이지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백십일 면 에스라, 에스라 일 장 일 절 삼 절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예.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바사왕 고레스가 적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삼고 있었는데 그 전의 왕과는 달리 이 고레스 왕은 이걸 알았, 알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음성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감동시켜 가지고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를 내려, 내려가지고 한 게 뭐냐 하면, 예, 모든 나라를 나에게 통치하라고 주셨기 때문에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이 너희들의 무너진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라 하셨다. 이렇게 이 절에 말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 우리가 항상 예, 시간적으로 어느 시간이 거룩한 시간인가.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항상 그걸 구분해야 돼요. 신앙생활은 잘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시간과 거룩하지 않은 시간. 성경에 유월절이다, 아니면 무슨 무교절이다, 또 뭐 초막절이다, 이렇게 거룩한 시간을 딱 정해놓고, 우리 엘룰월, 엘룰월 한 달 동안 삼십 일 회개한다 그랬죠. 그 다음 달 티시리월 들어갔는데 열흘 더 회개해가지고 이 사십 일은 예, 무조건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한다 그랬죠. 그래서 칠월 십일 날 대속죄일 나팔 분다 그랬죠. 사 일 동안 쉬었다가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또 일주일 동안 초막을 지어놓고 살아요. 근데 그 성경에 보면 너희들이 이렇게 하지 않고 장막에 남아있는 자들은 끊쳐질지니라. 그래서 좀 무시무시하게 예, 막 저주해서 죽여버리겠다고 막 하나님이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어요. 무시무시한 얘기지만은 어떤 거룩한 시간, 그 다음에 그 우리가 거룩한 장소에 있었느냐, 너희 식구 중에 거룩한 사람이 하나 있느냐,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가 있느냐. 그래서 우리 집안에도 다 똑같은 자녀들이 아니라 거룩한 길을 가는 또 자녀가 있는 것이고, 또 교회에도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 또 장로님, 권사님 직분받은 사람들, 이렇게 거룩한 자가 있느냐, 그런 걸 우리들이 자꾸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룩한 시간, 거룩한 장소. 자, 절기란 말이 뭐라 그랬죠? 절기란 모에드라는 절기란 말은 시간과 장소란 뜻이다. 그 말이 뭐냐면 절기를 지키라. 그것은 시간과 장소를 따로 구분해라, 이런 거죠. 예. 근데 그 거룩한 것 중에서 일주일을 시작하는 안식일, 거룩한 날이니까 꼭 안식일에는 상번제를 드려라. 그래서 아침 예배와 저녁 예배는 무조건 드려라. 우리들의 의지에, 의지나 바쁜 이유에 관계없이 아침과 저녁 예배는 예, 그건 하나님의 시간이니까 세상에 있지 마라. 그렇게 돼, 돼 있단 말이에요, 성경에. 자, 그 다음에 초하루 월삭일도 이건 거룩한 시간이다. 성경에 보면 월삭일 하루 동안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날은 무조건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월삭일을 또 지킵니다. 저희 가정도 어저께 저녁에 팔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거실에서 식탁에서 앉아가지고 우리 자녀들하고 같이 저녁 예배를 또 드렸고요. 왜냐하면 상번제 해야 되니까 아침에 예배 드리고 저녁에 예배 드리고, 뭐 그것만 잘하면은 하나님이 그 가정에 뭐 아픔을 주거나 어려움 줄 일 없고, 이 세상에서 돈 때문에 어려움 당할 일 없고, 항상 이렇게 복을 받게 되는. 특히 물질 같은 경우도요, 물질의 거룩함을 우리가 잘 해야 된다. 우리들이 어떤 물질이 어느 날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가 그걸 다 쓰고 마지막에 이렇게 꼬랑지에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치고 그러면 안 되고, 에, 하나님이 십의 일조는 너희 것이 아니다. 십분의 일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물질이니까 바쳐라 그랬을 때 백이라고 하는 게 어느 날 들어왔다 그러면 딴 거 손대기 전에 십은 무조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 십을 가지고 뭐 어디 뭐 누구 도와주고 어디 교회 보내고, 그것은 내 의지가 담겨 있는 것 때문에 그 십분의 일이 거룩한 물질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 십분의 일을 거룩하게 따로 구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분의 구가 거룩하지 않아서 우리들이 물질의 어려움을 당하거나 단어 어려움을 당하게 되니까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처음에 그것이 뭐냐면 첫 번 것은 내 것이라. 그래서 모든 것의 첫 번 것, 자, 옥수수를 오늘 열 개를 땄단 말이에요. 열 개를 땄는데 처음 것, 백 개를 땄는데 열 개, 천 개를 땄는데 백 개. 처음 것은 구분하고 나머지 구백 개 중에서 우리가 뭐 선교비를 하든 뭐 감사헌금을 하든 그렇게 하라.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근데 그것만 잘하면은 굉장한 복을 받는데, 구약에는 우리가 죄를 졌을 때, 죄를 졌을 때 내 죄를 사하기 위해서 내 가축 중에서 동물 중에서 어떤 것을 거룩하게 구별을 해요. 그러면서 그걸 번제로 바치면서 내 모든 죄가 사해지고 다른 동물들이 깨끗해지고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것이 아니라 거룩한, 거룩해지기 위해서, 죄를 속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따로 떼고, 우리 가정이 어려우니까 한 사람을 나실인으로 바치면서 한 사람이 주의 종의 길을 가면서 그 조상 때부터 내려왔던 나쁜 저주가 떠나고, 이제 예전식으로 하면 구약식으로 하면 그걸 드림으로써 우리가 속죄가 된다. 속죄 의미가 된 건데, 지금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는 누가 구원을 받은 사람이냐 하면 구원받은 사람이 거룩한 시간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나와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오게 된 거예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팬데믹 때, 팬데믹 때 거룩한 장소가 어디지? 하나님은 법궤가 있는 장소가 거룩한 장소다. 그러니까 법궤를 뺏어오기만 하면 블레셋 사람이든지 이스라엘 사람들 법궤가 있는 곳에는 전쟁이 이겼다는 거죠. 그래서 법궤가 옮겨갔는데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가니까 삼 개월 동안 어마어마한 물질의 축복을 오베데돔의 보조에, 거룩한 곳이니까 거룩한 물질의 축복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법궤를 막 뺏어오는 싸움. 그 다음에 그 시대에 그 광야에 성막이 세워졌느냐. 성막. 성막은 holy place. 그 다음에 지성소는 most holy place. 가장 거룩한 장소. 그 거룩한 장소가 우리 가운데 있느냐. 늘 가정이 힘들 때 어떤 애기 엄마는 골방에 들어가서 매일같이 한 시간씩 거기서 방언으로 기도해서 거룩한 장소가 돼. 근데 팬데믹 때는 앞으로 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절대 우리 집에서 예배 드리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가 악착같이 교회에서 예배 드렸잖아요. 마스크 쓰고 예배. 어느 교회는 뭐 방호복 입고 예배 예, 드린 교회도 있잖아요. 서울에 예, 예, 그 교회 말이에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 이 거룩한 장소를 하나님이 정하실 때 그, 그 광야 시대 때 또, 또 다윗 솔로몬 시대 때 보면은 따로 실로 성전이라든지 예루살렘 성전이라든지 이렇게 따로 구분해 놓고 거기 와서 예배하라 그랬기 때문에 그 장소가 거룩한 장소, 거룩한 장소를 따로 구분을 했을 때 그때 다른 장소들이 복을 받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큰 팬데믹이 또 지나간다 할지라도 절대 집에서 예배하거나 유튜브로 예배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시간은 거룩한 시간을 뗐는지 모르지만은 장소는 장소는 미스한 거예요. 장소에 mistake가 있어요. 그래서 장소는 교회 와서, 왜냐하면 사람들이 집회하고 모인 곳이 거룩해, 거룩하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두 사람이 세 사람이 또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그 장소를 거룩하게 하리라. 그 예배를 잘 지킨 사람, 또 예배 때 아이들하고 손잡고 잘 예배한 그 가정에 하나님은 거룩하게 축복을 주는 거죠. 왜 우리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했지? 그러면 생각해 보면, 아, 우리가 거룩한 장소를 따로 떼서 번제물을 드린 적이 없네. 그러면 사무엘이 그걸 알기 때문에 안 되겠다. 미스바로 다 모이라. 그래서 미스바에 모여서 미스바를 거룩한 장소로 하고 거기서 어린 양을 취하여 사무엘이 번제로 드리고, 그리고 사무엘은 금식하며 기도하고, 백성들은 우리가 회개, 뭘 회개했냐면 거룩한 장소, 거룩한 물질, 거룩한 사람을 따로 떼어놓는 것에 대해서 실수한 거예요. 그러면 블레셋, 블레셋이 뭐냐면 예, 마귀의 특징이죠. 그 마귀가 우리를 병으로 어, 고통 주고, 물질로 고통을 주고, 자녀가 속썩이게 해가지고 고통 주고 이렇게 된 거예요. 왜 고통을 받았지 하면은 하나님은 뭐 수학 계산법, 과학 계산법보다 정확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막 부정하고 싶고 내가 언제 그런 적이 있는가 생각할지 모르지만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에 예배하지 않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물질인데 떼먹은 십일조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고통을 받을 때 빨리 우리는 미스바 성회를 해야 돼요. 그래서 미스바 성회, 그래서 미스바에서 양을 번제로, 그 미스바 성회에 중요한 게 이제 번제, 예? 특별히 거룩한 동물을 드리는 거죠. 엘리야, 엘리야 시대 때 삼 년만 동안 비가 안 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 하나님 앞에 거룩한 번제를 드리지 않았죠, 왕이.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부패할 때는 꼭 그 나라에 기근이 있거나 전쟁에 지거나 어려움이 있어요. 이건 너무너무 정확한 거야. 수학 일 더하기 일보다 더 정확한 게 예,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엘리야가 아이고, 예, 아합왕이 이세벨하고 결혼하고 많은 또 어, 그걸 막 죄를 짓고 거룩한 시간 거룩한 장소를 떼놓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갈멜산이라는 곳을 거룩하게 해가지고 거기에서 엘리야가 소 한 마리를 가져다가 도랑을 쌓고 거기에 물을 붓고 회개죠. 그 항상 도랑을 쌓고 물, 물을 붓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이 뭐냐면 지난날 우리가 회개합니다. 거룩한, 거룩한 사람을 떼어놓고 거룩한 물질, 거룩한 장소를 떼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고 내 마음대로 돈 쓰고 하나님의 거룩한 십일조를 내가 마음대로 주장하고 마음대로 내가 어려운 사람 준다고 도와주고 이런 걸 회개해야 된단 말이죠. 그 회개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제 다시 기근 삼 년만 동안 기근이 이제 풀려지고 비가 오고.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원리를 성경 속에서 하니까 얼마나 쉬워요. 세상에 쉬운 게 복 받는 것처럼 쉬운 게 없더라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자녀들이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용돈 받으면 너 하나님 거 십일조 떼야지 그러면 걔가 그것이 습관이 돼가지고 나이 들어서도 월급 타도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머지 월급 가지고 사용하고 이게 훈련이 돼가지고 에, 대학도 잘 가고 직장도 잘 되고 몸도 안 아프고 이제 이러면서 이제 행복한 생활을 살게 되는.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그렇게 사는 거 보면은 부모가 어렸을 때부터 용돈부터 떼는 훈련을 또 안식일은 너 놀러 가면 안 돼. 안식일은 무조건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돼. 그런 그, 어, 그런 시간, 장소, 물질을 잘 구분하는 그런 훈련을 잘 시킨 거예요. 사실 부모가 얼마나 신앙생활 잘했느냐를 자녀들이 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에스라에도 보면 바사왕 고레스가 이렇게 이제 칙령을 내려가지고 이제 너희들 빨리 성전을 건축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스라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 예루살렘에, 일곱째 달이 티시리월 속죄의 달이죠. 일제 예루살렘에 모여. 그다음에 이제 쭉 보시면은 뭘 먼저 하냐면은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그러니까 너희가 성전을 건축하라 하는데 건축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는데 이 절 후반부에 보면은 하나님의 제단을 먼저 만들. 왜? 회개해야 되니까. 그동안 성전이 없어서 포로 생활하는 동안 뭘 했습니까? 예, 예배를 못 드렸잖아. 그러면 회개, 회개하는 게 뭐냐면 제단. 뭐 어떤 제단이냐면 번제단이에요, 번제단. 그러니까 성막뜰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눈에 딱 나타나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에서 자기의 죄를 속하는데 동물을 태우면서 자기의 죄를 속해야지 그 다음에 성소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번제단이 중요한. 우리가 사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것은 번제단을 드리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번제로 바쳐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 번제단에 태워서 드리고 있는 거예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그 양 한 마리처럼 번제단으로 태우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은요, 예수가 죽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는 순간을 우리가 이제 이입을 해가지고 어, 예수님 속에 내가 있다 해가지고 예수님 대신 우리가 죽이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예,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첫 번 것을 떼어드리면서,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자녀가 볼 때, 아, 우리 아빠 엄마는 월삭일 되면 꼭 피곤하지만 교회 오셔가지고 꼭 헌금을 드리면서 번제물입니다 하고 꼭 드렸어 라는 것을 아이들이 꼭 기억하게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부모가 죽고 나중에 자녀들이 사십 대 오십 대 크더라도 말이에요. 그래서 아, 꼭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제물을 드리는 것이 예수님을 대신 바쳐드립니다. 그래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죄졌기 때문에 내가 죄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 죄를 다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 번제단이에요. 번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성전 건축하라 해서 예루살렘, 예루살렘 가가지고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데, 건축하기 전에 한 게 뭐냐 하면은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하세요. 번제를 먼저 드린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중요해요. 번제를 드리지 않고 자기가 어, 그동안 예배 안 드린 그 더러운 손으로 성전을 건축할 수 있어? 안 되는 거죠. 자, 삼 장 삼 절. 그 다음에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들을 두려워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 상번제라 그래요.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고. 여러분들도 뭐 바쁘면 할 수 없지만 안 바쁘시고 좀 가능하면은 새벽 제단에 와서 예배 드리는 분은 저녁에 일과를 마치고 나서 너무 바쁘면은 뭐 한 오 분이라도 뭐 십 분이라도 집에서 예배 드리면, 그리고 또 에, 어, 저희가 어렸을 때 보면 우리 가정은 새벽제, 새벽 예배 드리고 어, 집에 오면 수요일 저녁, 금요일 저녁, 주일 저녁은 하루에 세 번은 저녁 예배를 교회 가서 드렸기 때문에 수요일 저녁, 금요일 저녁, 주일 저녁은 가정 예배를 안 드리더라고요. 근데 어떤 가정은 그래도 또 집에 와서 또 드리는 가정도 있어요. 어떤 가정은, 어떤 가정 보니까 오늘 교인 보니까 열두 시 예배라 그래가지고 열두 시에 자녀들 모아놓고 예배 드리고, 엘에이 있을 때 어떤 권사님 가정은 이제 남편이 돌아가셔서 권사님이 아들 네, 네 명을 키웠는데 어떤 아들은 직장 다니고 어떤 아들은 자동차 고치는 일하고 뭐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데 걔네들이 다 돌아오면 막 열, 열한 시에 막 들어오고 일하다 들어오니까 열, 열두 시 돼서 그 내 아들하고 어머니하고 항상 예배 드리는 권사님이, 예, 제가 그 소망교회, 엘에이 소망교회 지휘자 할 때 그런 권사님이 거기 계시더라고요. 그런 가정도 있고요. 그래서 어느 가정 끝까지 이 상번제, 아침 저녁 번제를 끝까지 잘 지키는 분이 있더라고요. 삼 절에 보니까 예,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죠. 사 절에 보니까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 자 초막절도 정확하게 칠월이니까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일주일 동안 초막을 지어놓고 거기서 살고, 어, 집에 있지 말고 다 나와서 초막에서 지내라는 게 일주일을 어, 말이지 그, 어, 아주 그 밀가루, 밀가루인데 효모 없는 빵 먹으면서 지내고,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일주일 동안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대단한 민족입니다. 하나님이 천재적인 머리를 줄 수밖에 없는 민족입니다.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초하루 여기서 월삭일을 그 후에는 말이지 정확하게 번제 드리고 월삭일 정확히 지키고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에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고, 예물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금식을 했다 그러면 한 끼에 얼마씩 계산해가지고 내가 일주일 금식했으니까 이십일 번에 식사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금식미를 드리고, 또 우리 작정 기도했다, 또 일천 번 기도한다, 항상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이 번제를 기념하는 거예요. 기쁘게 드리는. 그러니까 이 예물은 뭐예요? 이 예물은 거룩한 예물이죠. 내가 쓰면 안 되느냐. 시간을 거룩하게 드리고 내 자녀를 거룩하게 바치듯이. 예. 뭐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그렇게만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애굽 땅에 사는 민족, 그리고 그 북, 북동쪽에 사는 고센 민족 이렇게 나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센 땅은 열 가지 재앙 중에 하나도 내려오지 않는데 애굽 사람들이 사는 열 가지 재앙이 나오는데 마지막 재앙은 진짜 제일 무서운 재앙, 장자를 다 죽여버리는 재앙인데 고센 땅은 장자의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았는데 그, 그들은 뭐 했나요? 고센 땅에서 양을 대신 잡아서 예수를 상징한 양을 잡아서 양을 하나님 앞에 바침으로 하나님 볼 때 야 너는 거룩한 것을 구분할 수 있구나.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 거룩하기 때문에 양을 먹은 다음에 하루가 지나면 다 불태워서 버려야 돼. 먹다 남은 고기가 하루가 뭐 이틀 하루 이틀 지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거룩한 사람들은 그건 하루 지나면 안 된다. 그러면 굉장히 하나님이 거룩한 것을 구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양을 피만, 자, 피 뿌림과 그러니까 피 흘림이 있으면 피 뿌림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야지 거룩해지는 거거든요. 양을 잡은 다음에 피를 흘린 다음에 그것을 꼭 뿌리, 뿌리는데 뿌리는 방법에 있어서 우슬초로 뿌려야 되고 우슬초로 한 가지로 뿌리면 또 그것도 또 안 돼. 우슬초로 묶음을 만들어 가지고 뿌려야 돼. 그것을 히브리어로 뭐라 그러는지 내일 모레 주일날 아침에 또 공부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또 구분해 왜 우슬초지? 왜 우슬초가 무슨 뜻이지? 왜 우슬초를 묶음으로 해가지고 피를 뿌려야지? 이렇게 할 때 그때 이제 그건 이제 주일날 아침에 나오는 사람들만 비밀을 알려주는 거죠. 주일날 아침에 안 나오면 그 비밀 또 알면 안 됩니다. 이 비밀은 구원받는 사람만 알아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네. 지금 뭔 뜻인지 모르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거룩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비밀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다 비밀입니다. 비밀.
그러니까 우리가 속죄하기 위해서 번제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번제를 드리는 걸 보니까 내가 속죄함 받은 사람이다. 항상 이제 예수님 이후에 태어난 사람은 그렇게 우리들이 구원받아가는 거예요. 그 구원은 뭐냐면 내가 노력해서 받은 게 아니고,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게 아니고, 구원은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찾으시고 자기가 원하는 자들, 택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내가 아무리 발버둥 치려고 그래도 내 식구 중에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있거나 내 부모님이 예수를 잘 믿어서 막 강제로 나를 갖다 월삭일에 데리고 오거나 강제로 나를 십일조 정확히 하게 하거나 누군가에 의해서 어쨌든 하게 됐고, 그리고 아니면 내가 그런 마음이 발동이 돼가지고 거룩한 사람, 거룩한 물질, 거룩한 시간을 구분하게 됐고, 그러면서 복을 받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복을 받는 사람들 보면은 하나님의 일을 더 많이, 그 복이라고 하는 건 결국 하늘의 상급으로 이어지는 것들로 이어지는, 우리가 살면서 돈이 하나도 없으면 하늘의 상급을 뭘 쌓겠어요? 우리가 살면서 너무너무 바빠서 스물네 시간 주어지는 것 중에서 막 열다섯 시간씩 일을 해야 먹고 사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시간을 따로 내겠어요? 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그것도 다 주셔야 되는 거예요. 시간도 주셔야 되고 여유도 주셔야지. 예. 오늘 밤에도 막 무슨 이유가 있고 바쁘면 금요 철야 여덟 시 오십 분 예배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리겠어요? 그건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라고. 젊었을 때 많이 예배 드리시고, 어? 하나님이 여유를 주실 때 열심히 충성하시고, 그 번제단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건데, 번제단은 제물을 태워서 오늘 하나님이 그 번제단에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리고 그 번제단에 동물이 떨어졌다는 건 뭔지 아세요? 번제단, 어, 오늘 드릴 동물이 없네? 왜 아무도 오늘 번제단에 동, 오늘 죄진 사람 없어? 왜 소 안 가져와? 왜 염소 안 가져와? 그러잖아요. 번제단에 네? 죄진 사람이 없어서 그날 안 갖고 왔다. 그럴 때는 번제단에 불이 꺼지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 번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계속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 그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이 계속, 근데 어느 시대에 막 번제단의 불이 몇 년 동안 꺼져버렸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패했어요. 번제단에 동물을 드리지 않았어요. 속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속죄하지 않으니까 거룩하지 않은 민족들이 이스라엘에 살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 짭이 떨어져. 할 일이 경제적인 어려움이 와. 먹을 것이 없어져. 하늘에서 비가 안 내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번제단에 동물이 지금 없는 거예요. 아, 뭐 우리가 왜 죄를 졌다고 맨날 동물을 태워야 돼? 아니 나는 몰라. 나는 뭐 죄를 져도 동물 안 태울 거야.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나라가 어려움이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일본에 뭐, 뭐, 뭘 방류해가지고 저도 이제 앞으로 수산물 먹는데 아, 앞으로 이제 나도 뭐 수산물 안 먹어야 되겠다. 요즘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은 뭐, 뭘 방류하든 뭐 하든 중요한 것은, 더 중요한 것은 일본 사람들이 믿고 중국 사람들이 믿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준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어쩌면 그 방류해가지고 우리가 다 방사선으로 죽게 하는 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었더라면 그러면 뭐, 뭐 그런 거 다 방류하고 더, 더 많은 원자력 발전소 더 터트려가지고 더 많이 방류시키겠죠. 왜냐? 번제단에 월삭예배 드리는 사람이 없으니까. 월삭예배 누가 나한테 월삭에 예배 드리냐? 알겠다. 너희들 나라를 존재할 필요가 없게 하리라. 그래서 예, 뭐 우리나라 원자력도 터지고 이스라엘 원자력도 터지고 그래가지고 다 방류돼가지고 다 죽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겠죠. 예, 뭐 그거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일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번제단의 은혜가 있을 때 죄인들이 의인으로 변화되고 예수님의 보혈을 체험하고, 번제단의 은혜는 뭐냐? 오늘 여러분들이 드린 게 이제 번제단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예수님을 대신 바치면서 우리가 예배할 때에 우리가 언제부터인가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될 때 뭐가 달라지냐면, 야, 한 달을 시작하는 첫, 첫 시간이야. 이 시간은 내 것이 아니래잖아. 하나님 것이라니까. 피곤하지만 한 시간 가서 예배하자. 그런 생각이 들 때 나는 완전한 구원을 받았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안 죽었으니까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사실 모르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알아? 죽어봐야 알지. 그잖아. 너 구원받았어? 나 구원받았어. 뭘 구원받아? 아직 안 죽었는데. 구원은 죽을 때 받는 건데 죽어봐야지. 근데 언제 하냐? 야, 내가 안식일 거룩하게 지킬 줄 알고 아침 저녁 예배 드릴 줄 알고 내가 하나님의 십일조 건드리지 않고 딱딱 십일조 받자마자 입금되자마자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릴 줄 알고, 자녀들 중에 자녀들이 여러 명인데 한 명은 하나님 앞에 주의 종으로 바칠 줄 알고, 그리고 한 달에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릴 줄 알고, 그때 이제 번제를 하나님 앞에 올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앞으로 사는 동안 항상 첫 번 것은 거룩하게 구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승리의 생활을 사시면서 이 구월 한 달 동안 내 기도는 구월에 있을 기도를 미리 다 선포해 버리시고 미리 다 예언해 버리시고, 오늘 기도하다 환상 중에 구월에 있을 걸 다 미리 보시기 바랍니다.